안녕하세요. 건호TV의 김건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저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동안 제가, 이거는 원래, 여러분들 덕분에, 한 거죠, 저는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많은 사랑과를, 관심과를 많이, 어떻게 말하면요. 어떻게 말하지? 아, 다시 할게요. 이제부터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호TV 김건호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보다 매니저님이 저를 많이 영상도 찍어주시고 이렇게 저를 편집을 해주신 거는 감사합니다. 일단은 매니저님한테도 감사하고요. 네, 뭐 일단은 매니저님이랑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거는요, 여러분 덕분인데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에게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영상을 열심히 한 건호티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건호티비를 많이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건호티비가 이제 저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팬분들께도 감사드리고 매니저님도 감사하고요. 저에게 지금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감사합니다. 저에게도 후원해주시고 저를 영상 라이브 할 때 키 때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저를 많이 봐주시고 저에게 이렇게 많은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거 여러분 덕분이니까요. 여러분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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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니저님, 님도 감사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네, 저 지금 288명이에요. 그래서 저 많이 늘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과 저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은 이거는요, 보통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요, 드릴 사람은요, 저에게 지금도 계시고 저에게 같이 함께 하시는 그 매니저님께서도 한 번 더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매니저님도 여러분들, 네, 매니저님한테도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매니저님도 고생 많으셨고 저에게 저를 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저를 편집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그동안은 제가 못했던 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매니저님, 그동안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구독자 뻘드인들도 너무 감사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여러분도 진심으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는 제가 뭐 구독자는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좀 2배 올려갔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해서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너무 너무 진짜 슬퍼서 좀, 아니, 너무 감동이 있어서 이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뭐 혹시 꿈꾸지는 않으면은 아시나요? 네, 꿈꾸지 않은 거를 꿈꾸지 않으면, 네, 그거를 노래를 불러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시간 들어오시면 한 번만 채팅 좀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한 번만 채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표현의 마음으로 없는 길 가려네. 사랑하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낯선 길을 가네.
아름다운 꿈 꾸며 사랑하는 우리 아무도 가지 않은 이 가는 누구도 꿈꾸지 못한 우리 세상 만들어 갈래.
아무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해 만났고요. 여러분들 이거 불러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 불러드릴게요. 당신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얼굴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여기 앞에 강아지도 있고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인사로 진짜 진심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호TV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안녕. 여러분들 인사할게요. 제가 지금 앞에 지금 네, 라이브 계신 네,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호TV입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잘 쉬고요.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건호TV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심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호TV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뭐보다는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건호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도 건호TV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저 자야 돼요. 네. 다음에 저 건호TV 만남, 저 밖에 보면요 인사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못 보면요 지금 사진 여기서 영상으로 사진 찍어도 됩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네, 사진 찍어도 돼요. 네, 사진 찍어주세요.